별명 백조라며?
<laughs> 백조가 뭘 제일 좋아하는지 알아요?
뭔데?
떡볶이.
예.
너 떡볶이 안 먹을래? 먹어요.
떡볶이?
저 학교 앞에 떡볶이 잘하는 분식점 있거든요. 이것 다 먹자. 덜지 말고 그냥 먹어.
어서 오세요.
떡볶이 이 인분 주세요.
드실 거예요?
네.
어서 오셔. 일 인분?
이 인분요. 남자가 무슨 떡볶이야. 혼자 많이도 먹네.